씨씨티비로 라카칠 주동자를 찾자! 본교 경비 체계, 통합 경비 시스템 구축으로 일어나대. 그래서 이제는 범죄자를 더 찾기 쉬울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외부인 막고자 씨씨티비 및 몰래카메라 탐지기 마련해서 본교에 사백만 화소짜리 씨씨티비 약 삼백 대도 추가로 설치가 됐다라고 하죠. 그래서 외부인이라든지 어떤 분실물을 잃어버리거나 학교에 누가 무단 침입했거나 이런 대응이 힘들었는데 이제는 이거를 극복하고자 케이티로부터 이제 임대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 들어간 씨씨티비도 곳곳에 있어서 수상한 사람들이 학교를 배회하면 씨씨티비로 한눈에 볼 수 있는 통합관제센터가 어, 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케이티 직원이 총 열한 명이 근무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통합관제 시스템에서 이제 씨씨티비로 범인을 찾는다는 거죠. 레커칠한 범인을 찾는다. 그래서 동덕여대 기물파손 행위 당일 씨씨티비를 분석한답니다. 그래서 재산 침해 관련 민사, 수업 방해 관련 형사소송 가능한지 법률 자문을 구하고 있답니다. 학교에서는 지금 기물파손이라든지 어떤 수업 방해에 대해서 그런 피해자들에게 어떤 피해 사례에 대해서 지금 접수를 받고 있더라죠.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 중에 내가 수업을 받고 싶었는데 수업을 못 받았거나 교수님들 중에 내가 연구를 하기 위해서 가는데 날 가지 못해 막았다든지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어, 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렇게 이제 학교에서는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법률 자문을 구하고 있답니다. 자, 이철이란 분이 있죠. 법물법인 어, 동인 대표 변호사고 서울대학교를 나오셨고요. 보시면 이사입니다. 그러니까 임기 기간이 이천이십구 년 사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수원지검 차장검사 그리고 서울지방법원 부장검사를 지냈고 어쨌든 나이가 사십구 년생이기 때문에 사법고시 기수는 저는 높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케이티가 대단한 거는 케이티는 이런 침입 감지, 출입 감지, 그리고 배회 감지, 이탈 감지, 그리고 사람들 숫자 이런 것도 다 통계를 한다죠. 그래서 지능형 영상 분석을 한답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것이 다 클라우드 서버에 영상이 저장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레카칠 할 때는 좋았지 촉법도 아니고 책임져야지. 자, 레카칠 문제만이 아니에요. 본관 불법 점거, 취업 박람회장 박살, 사, 사람 협박 및 구금, 니들이 책임져야 할 범죄들이 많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이 총력 대응위원회 이 사람들부터 저는 조사를 하는 게 저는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한 가지 우려스러운 게 뭐냐면 동덕여대 씨씨티비 분석해 레카칠 학생 찾는다, 이 기사를 보십시오. 이 기사에 보면 성비가 사십일 대 오십구 퍼센트고 이십 대가 많습니다. 즉 뭐냐, 결국 지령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지령, 링크로 지령이 떨어졌다. 특정 커뮤니티나 외부 세력에서 링크 지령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성 성비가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 이십 대가 많다라는 거죠. 작년에 트럭 사고로 하고 죽었을 때 왜 유가족한테 씨씨티비 공개 안 했냐. 오십사 올려놓고 세무조사 한다니까 반나절도 안 돼서 삭제했으면서 횡령도 조사하시는 건가요? 벽돌 협박 남교수도 찾아보자. 꼭 찾아서 손해배상 받아라. 꼭 찾아서 손해배상 받아라. 글 말고 나머지 글은 뭡니까? 조롱하는 거죠. 학교를 조롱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물론 만약에 형량이 있으면 학교도 형량조사 받아야 되는 거고, 세무조사 할 거 있으면 세무조사 받아야죠. 그리고 이 뭡니까, 레카칠한 주동자 범인을 찾는 것도 역시 찾아야 된다. 그래야 손해배상 청구든 뭐든 할 거 아닙니까? 민형사상의 모든 어 뭡니까, 소송 관련해서 청구를 하겠죠. 옛날에 이 알모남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나체로 학교를 돌아다녔어요. 그 일 이후로 학교에서는 이제 이런 씨씨티비를 더욱더 많이 설치하게 됐고, 그리고 학칙을 바꿔서 외부 인력, 특히 남자들이 들어왔을 경우에는 경찰에 입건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학칙을 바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씨씨티비 자료를 통해서 레카칠을 누가 주동했고 누가 레카칠을 했는지, 그리고 그런 동상에 대해서 방망이를 통통통 치는 통통자 등 그런 신상을 저는 유추할 수 있을 거라 보고요. 제가 우려스러운 게 뭐냐면 학교의 학생들, 그 교직원들 등등의 안전을 위해서 이 설치한 씨씨티비를 왜 가리려고 하는지, 왜 테이프로 붙이려고 하는지 저는 의문이 듭니다. 왜? 본인이 범인이라서 두근두근거립니까? 그게 아니라면 씨씨티비를 이렇게 손댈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씨씨티비로 범인을 찾는다, 라카칠 주동자를 찾는다는 거고, 어쨌든 간에 요즘같이 힘들 때 어려울 때 이 도파민 뿜뿜 나는 이런 사건을 보면서 하루빨리 저는 이 범죄자, 주동자가 빨리 잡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게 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시위라든지 저는 하루빨리 이 학교에서는 범인을 찾아야 된다. 그리고 범인을 찾는 즉시 학교에서는 빨리 재산침해 관련 민형사상 모든 것을 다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빨리 이런 조치를 취해야죠. 그래야 다른 학생들이 저는 피해를 안 볼 거라고 봅니다. 정말 학교를 열심히 다니고 수업을 들으려는 학생들이 저는 피해를 안 볼 거라고 봅니다. 예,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